여기는 제가 있는 곳에서 밑으로 한 40m, 30m 밑에인데, 여기 도로에서 지금 저쪽에 그 턱까지가 경사가 아주 급한데 비스듬히 옆으로 해가지고 아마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한번 했는가 봐요. 저기 보니까 빨간 깃발로 측량한 자국도 보이고요. 이거 이 땅이 하여튼 몇백만 원짜리 될 건데, 포크레인 작업으로 해서 벌써 한 6, 70만 원 들었겠네요. 나 같은 사람 <laughs> 또 하나 있는가 봅니다. 아, 여기는 아주 거북이 같이 생긴 <laughs> 바위를 여기다 갖다 놓고, 이게 찾길은 아니고 사람이 이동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된다 하고 이제 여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. 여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저쪽 계곡이 여기인데, 여기서 그래도 걸어갈 수 있을 정도의 뭐 쫄로 해가지고 경사가 그리 급하지 않고 조금만 내려오면 되고, 경사는 급하지 않고 여기까지는 그냥 걸어오기는 뭐 내가 가는 것보다는 일단 도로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여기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또 여기 돌 채우고 막 이제 하려 그러면 힘들겠죠. 원래 저쪽을 저렇게 해가지고 경사가 엄청 급한데 도로까지 가려면 저렇게 급한 데를 옆으로 해가지고 쭉 해서 이렇게 들어오네. 이렇게 들어와서, 아이고 이거, 응?
여기가 저기 가래나무가 하나 큰 게 있어 가지고 저기 가래나무 수액도 받아먹고 하는 곳인데, 여기로 해서 이렇게 포크레인 작업을 이렇게 했고요. 사람이 다니기 좋게 큰 바위를 이렇게 쭉 해서 걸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, 여기 보면은 큰 바위 3개로 해가지고 교량식으로 했는데, 이거 비 오면 100% 뒤로 <laughs> 밀립니다. 이거 노나만 합니다. <laughs> 아, 여기 물이 장난이 아닌데 비 오면 완전히 이런 바위 정도는 쭉쭉 밀고 내려갑니다. 이게 한 1년 내로 밀릴 건 아니지만 한 3년 내로 이거 밀리게 돼 있거든요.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큰 비가 올 때마다 저기서 엄청난 물이 쏟아지면은 요 바위를 밀고 픽살이 만들 겁니다. <laughs> 여기가 깃발이 꼽혀 있는데, 아이고, 여기가 계곡 하천이 다 돼버렸네. 여기도 깃발이 보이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로 쭉 올라가면 표가 나오는데, 아이고, 이거 나무 뿌리하고 막, 그래도 포크레인이라도 진입을 했으니까 다행이지. 그것도 없었으면은 이거 뭐 돌투성이 밭인데 이거.
아, 여기에 좀 터를 만들어 놨는데 딱 농막자리 정도 되네요. 농막. 겨우 농막 하나 놓고 마당 없는 농막자리. 폭은 한 8m, 9m, 이쪽이 넓은 쪽이, 길이는 한 뭐 7m, 8m 그 정도 터가 있고요. 여기 조금 더 올라가면은 아이고, 이따만한 바위들 그냥 포크레인으로 이쪽으로 옮겼네. 좀 올라가면은 여기 측량 표시도 있고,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고, 여기는 뭐 어떻게 손댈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놓고, 여기에다가 나무 좀 비워놨네. 이게 뿌리 뽑힌 거. 여기 또 계단식으로 이렇게 쭉 해놓고, 여기도 터가 측량은 저긴데, 빨간 표시는 저긴데 다 쓸데없는 텅이고, 여기도 아까보다는 좀 넓네요. 여기는 아까보다 조금 더 큽니다. 아, 여기다 농막을 놓으려고 그러나? 측량한 곳은 저쪽 여기서 한 15m 위에까지 있네. 이렇게. 근데 여기 이거 포크레인 들여서 또 해? 그러면 60, 70만원 또 깨지는 건데. 응? 아이고, 여기 요까지 깃발이 붙어있네. 아이고, 이 바위 이거 다 치우고, 여기는 많은 게 하나 딱 있는데, 돌이 아주 많습니다. <laughs> 저기 저 보세요. 너덜지대. 돌 필요하면 여기서 갖다 쓰면 됩니다. <laughs> 아, 다만 이동이 좀 문제가 됩니다. 차가 못 가요.
에이구, 이 양반도 그냥 취미 삼아서 적은 돈 가지고 남자들의 로망, 나는 자연인이다, 이거 흉내내려고. 가성비가 있습니다. 그래도 괜히 뭐 농촌에 와서 집 짓고 해봐야 그거보다는 차라리 여기서 한적한 데 이렇게 와서 돈도 별로 안 들이고 나는 자연인입니다 하고 흉내 한번 내보는 거죠. 이 양반이 하여튼 여기를 빨리 와가지고 터잡고 있으면은 퇴직해서 오든가 그러면 심심하진 않을 건데 언제 올지는 나는 모르죠. 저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이 다리를 이렇게 놔봐야 물이 밀고 나가기 때문에 안 돼서, 내가 생각할 때는 요쯤 해가지고 나처럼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기까지 다리를 놔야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 오전부터 비가 온다고 그래서 응? 이렇게 눈치 보고 있다가 오후에 낮잠 한번 자고 일어났더니 컨디션이 별로고, 밖에 있는 거울을 모처럼 보니까는 맞박에 <laughs> 이등병, 일병 계급장인지 상병 계급장인지가 막 생기고, 다크서클이 또 짙어지고, 그래서 오늘은 컨디션 관리 차원에서 지금 걷기 운동 나왔습니다.